여기는 그 황국 신민 서사 지주 터가 있는 곳입니다. 이름도 참 긴데요. 그 학생들한테도 이제 암기보다는 이해를 시키잖아요. 황국 신민 서사 지주가 뭐냐면 황국의 신민인데 서사는 이제 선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주는 뭐뭐의 뭐 탑, 뭐뭐의 비석 이런 뜻인데 황국 신민 선서를 하는 비석이다라는 뜻이죠. 어, 여기 이제 조선신궁이 위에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올라가기 전에 나는 황국 신민이다라고 하면서 선서를 하고 올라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선신궁에 대한 참배 자체도 강제로 시켰지만 이 황국신민 서사라는 것도 어, 일제강점기 중엽부터 이제 강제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황국신민 서사 지주라고 하는 거는 비단 여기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전국 곳곳에 다 있었고 최근에 오월 달에는 단양에서도 그 비석이 발견이 돼서 주변 초등학교에 이제 홀대 전시라고 이렇게 표현하던데요. 쓰러뜨려 놓고 전시시키는 뭐 그렇게 해놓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료집에도 뭐 좀 최근 소식들 담아놨고요. 그 황국신민 서사의 내용이 있어요. 심지어 성인용, 어린이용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어서 초등학생들이 이제 읽고 그 생활할 수 있게끔 이런 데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직장에서 혹은 뭐 사적인 모임을 가질 때 이럴 때 다 그 황국신민 서사를 선서를 하고서 진행하게끔 이제 했었습니다. 여기에 그 탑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선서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게끔 탑이. 근데 이제 일제강점기가 끝나고는 어 바로 이제 사람들이 부셔버렸어요. 철거를 하면서 그 비석은 사라졌고 신민 서사가 담긴 부분은 없어졌고 밑에 그 기단 부분이 남아 있었는데 기단 부분이 이거 만들면서 이제 발견이 된 겁니다. 얼마 안 됐어요. 이천칠 년인가? 그때서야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잘 모르셨잖아요. 저도 몰랐고 심지어 그게 있었다라는 표지석이 어딨냐면 여기 잔디밭 있죠. 잔디밭 위쪽 저 구석에 있어요. 저기 못 가는 길이 없어요. 길이 없는 곳인데 그럼 저 위에 성벽에서 볼 수 있냐? 제가 가봤는데 못 봅니다. 저 성벽이 거의 사람 키만 해서 이렇게 아래쪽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최근에 한번 봐야겠다 해서 여기를 타고 올라가서 봤거든요. 정말 풀숲 더미에 이걸 이렇게 왜 만들었지 싶을 정도로 풀숲에 가려져 있어요. 요렇게 이 돌난간 따라가서 저기서 길 가면 되는데 지금 보러 갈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 길이 없는 데라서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안 오셔도 되고 같이 이렇게 보러 가실 분들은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돼 있다고? 아니, 이거를 이렇게 못 보게 놓으면 어떡해.
아. 야, 이, 와, 숨겨놨어, 씨.
보물찾기 같아요.
어, 다 오셨어, 그래도.